제 침대 옆에 빛나와 동백이가 좀 같이 엎드려 있거든요. 아유, 큰일 났어요. 누워있다 보니까 우리 빛나 배가 너무 어마어마하게 부른 거예요. 도대체 <laughs> 배를 찍으려고 했더니 배를 빛나가 지금 감추었어요. 아, 상결하지 말고 있어. 그거 있어. 도대체 아기를 <laughs> 야, 빛나야 어디 가냐? 어? 아기를 도대체 너무, 아이고, 또 왜 후라시가 켜졌어? 응? 아기를 도대체 몇 마리나 낳으려고 너. 배가 세상에 그렇게 부른 거야, 세상에. 우리 빛나 놓다가 내가 배가 너무너무 불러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아유, 저 배를 어쩐답니까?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배가. 빛나가 보통 이가 좀 산자수가 많아요. 7마리씩 기본으로 낳았었어요. 그런데 작년 1월, 20년도 1월에 9마리를 낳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배가 완전 빵빵빵빵 합니다. 내가 빛나가나 쑥개랑 같이 있는 걸 15일날 봤거든요. 그러면은 아기는 14일쯤 나지 않을까요? 오늘이 10일, 4일 후면 아기가 태어날 것 같은데 배가 이리 부릅니다. 이리.
뭐하냐 빛나? 빛나야, 빛나야, 너 뭐하냐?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별거 다 해요. 별거 다 해요. 애치나도 하고, 애치나 우리 동백이는 엄마 옆에 지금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면서 엄마 옆에 있어요. 아, 빛나야, 설마 너 오늘 나는 거 아니지? 응? 왜 이렇게 쌕쌕거려? 설마 설마 오늘 나는 건 아니겠지? 우리 빛나를 애기 키우지 말고 너무 크면은 낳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는 돌아다니라고 마당에다 놔두니까 이 숲속을 헤매고 다니고 이러면서 진드기가 있나 왜 이렇게 몸을 한번 다리랑 봐줘야 되겠네요. 어디? 자, 보자. 다리랑 뭐 있는 거 보자. 자, 한번 봐줘야.
하지매, 하지매, 배가 그리 불렀을래? 어? 자자, 앉아, 불 끄고. 응? 방에서 잘 거야? 거실 안 나가고 방에서 잘 거야? 응? 동백아, 엄마랑 잘 놀았어? 응? 엄마랑 잘 놀았어요? 우리 엄마랑 잘 놀았나요? 빛나 엄마랑? 응? 아이쿠, 아이쿠, 배불탱이. 이구. 자, 동백이 불 끈다. 응? 동백이 이리 와봐. 동백이도 앉아. 엎드려. 옳지. 동백이도 만져줄까? 응? 동백이도 만져줄까? 동백이도 뭐가 있는가 볼까? 동백이도 볼까요? 없죠, 없죠. 엉덩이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응? 엉덩이 내리고. 자, 앉아. 동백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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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 가보자. 불안하다, 어쩐지. 응?
네 털이 목에 걸렸어? 응? 왜 그래?